안녕하세요. 신준영입니다. 어... 몇 개월 전에 제가 의사로부터 얼마 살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뭐 당혹스럽긴 하지만 사람은 어차피 다 죽는 거니까. 근데 제가 제일 걱정이 되는 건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제가 불행했다고 생각할까봐. 저는 진심으로 행복했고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어쩌면 시간의 유한함을 안다는 것은 숨겨왔던 진심을 드러내고 용기를 낼 수 있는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축복인지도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제로부터 의사가 이야기한 삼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난 살아있나요?